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수고하신 시온 찬양대 감사하고 시온 앙상블 감사를 드립니다. 늘 수고하는 EDL 찬양단에게도 치하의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꽃주일이라고도 부르지요. 최초로 어린이 주일 예배를 드린 것은 1856년 미국 레오날드 목사님에 의해서입니다. 목사님은 예배 중에 부모가 자기 자녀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의식을 마련해서 예배 순서에 넣었습니다. 특별히 이 예배를 드린 후에 자녀들에게 꽃을 선물로 나누어 주었기 때문에 꽃주일이라고 하는 별명이 붙게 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어린이날이 처음 제정된 해는 1923년입니다. 소파 방정환 선생님을 중심으로 마해송, 윤극영 선생님들이 주축이 된 색동회라고 하는 조직에서 그해 5월 1일을 어린이날로 정했습니다. 몇 년 뒤인 1927년부터 5월 첫째 주일로 날짜를 변경해서 지켜온 것이 오늘에 이르게 된 겁니다. 1923년, 그러면 1919년 3.1 운동이 일어난 지 만 4년 뒤의 일이지요. 실패로 돌아간 독립운동의 여파로 모든 국민들이 주저앉아 있던 때입니다. 조국의 내일에 대한 아무런 희망의 기미도 발견하기 어려웠던 암담한 시절이었죠. 미래의 소망을 잃어버린 백성들에게는 어린이들이 짐만 되는 거추장스러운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의 인격과 인권은 철저히 무시되고 있었습니다. 그때 몇몇 뜻있는 분들은 다음 세대들에게 소망을 걸게 됐습니다. 그들을 바르게 키워내는 일이 결국 망해버린 나라를 다시 살리는 길이다, 그렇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이 절망적 상황과 무서운 핍박 속에서도 이 운동을 전개시켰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시대는 그 당시와는 상황이 사뭇 달라졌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도 뉴스에 자주 등장하는 게 아동학대 사건 아닙니까? 부모 잘못 만나 상처받고 고통당하고 심지어는 죽어가는 어린아이들 소식을 접할 때마다 가슴이 아파옵니다. 그러다가 문득 그러면 우리는 어떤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요? 이 자리에 나는 부모를 잘못 만나 평생 이 모양 이 꼴이라고 마음 품고 사시는 분 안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그 마음이 해결해야 될 삶의 가장 어렵고 힘든 과제가 될 것입니다. 이 과제를 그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영적 성장의 지표가 되겠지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스스로의 결단을 통해서 모실 수 있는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 아버지가 하나님이시죠. 사실 그분은 모든 사람들의 아버지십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분을 통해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교회 다니며 믿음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물론 하나님의 자녀지요. 그러면 교회 울타리 바깥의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그분들은 누가 낳았을까요? 그분들도 하나님이 낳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은 자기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을 모르거나 아니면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자녀라고 하는 사실 알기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자기는 절대로 아니라고 고집을 피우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래서 당신들의 진짜 아버지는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형제인 거라고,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함께 누리며 살자고 바르게 가르쳐 주자는 거지요. 결국 그게 전도 아닙니까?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이후에 등장하는 10절 말씀을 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여기 보니까 세상에 두 자녀가 있다고 그러지요. 하나는 하나님 자녀고 다른 하나는 마귀 자녀입니다. 아까 제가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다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있고 마귀의 자녀가 있다고 그랬으니까요. 그러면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사실 우리 모두는 거듭 말씀드립니다만은 하나님 자녀입니다. 모두가 하나님 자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품 안에서 살지 않고 마귀 품 안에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들은 마귀를 자기 아버지로 섬기며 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뜻 따르고 살려고 하지 않지요. 오히려 마귀의 뜻을 받아들여서 그 뜻대로 살겠다고 그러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사실 한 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 거냐, 반대로 마귀를 아버지라고 고백하며 살 거냐 하는 건 순전히 우리의 결단에 달려있는 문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결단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겠습니까? 물론 그건 교회 다니기로 결단하는 겁니다. 오늘 새가족들이 그 결단하는 예식을 가지시지 않았습니까? 그 결단이 뭡니까? 결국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겠다, 그런 결단 아닙니까?
그 결단 내리신 이후에도 계속 결단이 이어졌을 겁니다. 당장 오늘도 이 자리에 오시기까지 나름대로 결단이 필요하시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연휴 아닙니까? 그런데 연휴기는 하지만 주일이니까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배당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기로 결단하신 겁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결단이 있으셨죠. 성경 읽기로 결단하고 기도하며 살겠다, 그런 결단도 했을 겁니다. 그 모든 결단들이 사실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겠다는 결단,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겠다는 결단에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런 행위가 있기 전에 우리 안에 자리를 잡게 된 동기의 결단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부모님 닮습니다. 겉모양도 닮고 행동 양식도 닮고 목소리도 닮고 발걸음까지 닮습니다. 현대 과학이 그 원인을 명확하게 규명해냈습니다. DNA 때문이에요. 즉 유전자 탓이라는 겁니다. 속에 숨겨져서 보이지 않는 유전자가 우리 몸속에 있는데 그 유전자가 우리의 모습을 부모를 닮게 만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영적으로도 그 유전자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닮게 됩니다. 그 영적인 유전자라고 하는 요소가 우리 내면에서 작용하게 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겠습니까? 우선 믿음 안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성숙하는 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 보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안델센의 유명한 미운 오리새끼라고 하는 동화가 있죠. 여러 마리 오리새끼 중에서 특별히 아주 못나고 미운 새끼 한 마리가 있는 겁니다. 유난히 밉게 생겼어요. 그래서 구박도 받고 서러움도 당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서 알고 보니까 그 새끼가 오리가 아니라 백조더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요, 미운 오리 새끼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손가락질 할 만도 합니다. 볼품도 없고 능력도 부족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로 결단하게 되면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지 못하는 겁니다. 믿음을 가지고 꾸준히 달려가게 됩니다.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고 성숙해 갑니다. 그런 변화의 길 위에서 언젠가 거룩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모습으로 서 있는 자기 스스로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어떻게든 입술을 열어서 진리만 말하려고 해야 됩니다. 스스로의 모습이 부족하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어떻게든 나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누군가를 돕고 섬기는 삶을 살겠다. 그렇게 작정하고 그 길로 가야 됩니다. 그런 삶을 살면서도 아니 이 정도 한다고 뭐가 달라진다는 말이냐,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겠지요. 그러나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적은 것이라도 계속해서 섬기는 삶을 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끊임없이 둔해 보이는 입술을 열어서 아픔 당한 이들을 위로하려고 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이루어낸 결과의 크기가 아닙니다. 이런 삶의 방식에 눈을 뜨게 되는 일입니다. 제가 결혼하는 예비 부부를 만나서 교육을 할 때면 언제나 강조하는 사항 한 가지가 있습니다. 1년에 다만 몇 차례라도 당신들의 식탁에 가족 아닌 사람을 모셔봐라. 그런 당부입니다. 특별한 날이면 더욱 좋겠지요. 예를 들어 결혼 기념일 혹은 기념할 만한 무슨 날 다 좋습니다. 늘 당연히 자리를 함께하는 가족들 말고 그런 따뜻함이 필요한 버림받고 소외받는 주변의 사람들을 둘러보고 그분들을 그 자리에 초대해 봐라. 그런 삶을 살아봐라. 그렇게 당부합니다. 이런 삶의 방식의 변화는 개인이나 한 가족에게만 해당되는 일이 아닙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교회는 덩치만 크게 자라가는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부흥은 그런 차원 이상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국 교회는 지금 중병을 앓고 있어요. 세계적인 초대형 교회들이 이 작은 나라 안에 몰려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세상에 대한 영향력은 참으로 미미합니다. 덩치만 클 뿐이지 달라진 삶의 DNA를 따라서 살려고 하지 않기 때문인 겁니다. 아울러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로 결단하는 일, 그것은 순결과 의로움의 헌신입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 보세요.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본문 아래 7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여러분, 결단한다 하는 것은 방향을 말하는 겁니다. 지난번 판문점에서 열렸던 첫 번째 남북 정상회담 생각해 보세요. 남과 북이 작은 턱 하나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김 위원장이 문 대통령이 북한 가고 싶다고 그러니까 건너오세요. 그 턱 하나 넘어가니까 북한 아닙니까?
단지 낮은 콘크리트 턱 하나입니다. 남과 북의 거리 차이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러나 내용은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방향이 다른 겁니다. 그런데 남쪽에 서 있는 병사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병사는 양쪽 체제의 진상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북쪽 병사가 와가지고 가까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자기하고 같이 북으로 가자, 그렇게 유혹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한다고 그 병사가 가겠습니까? 분명히 가까이 있습니다. 너무나 가까워서 속삭이는 소리로도 충분히 들리고요. 한 걸음 성큼 걷기만 하면 넘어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가까이서 부른다고 마음이 흔들리겠습니까? 겉으로만 보면 우리는 세상 사람과 별다를 게 없습니다. 세상 속에 섞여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 세상 한복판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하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17장 16절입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우리는 지금 세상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방향이, 향해 있기가 순결을 향해 서 있습니다. 의를 향해 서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서 있게 됐습니까? 1절 말씀 보세요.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가. 우리를 찾아오셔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새번역 성경으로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셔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것을 염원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을 염원합니다. 또 그렇게 실천해요. 그것은 순전히 우리 안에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유전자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들은 아주 훌륭한 영적 혈통을 지니고 있는 겁니다. 아주 훌륭한 영적 유전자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부족하다고 그래도, 미운 오리새끼 같이 보인다고 그래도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리새끼 중에서도 못난 오리새끼처럼 보인다고 그래서 그 좋은 혈통 어디로 가겠어요? 우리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가고 있다. 그렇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젠가 이 방향으로 계속 자라기만 하면 아름다운 백조가 되어서 보란듯이 훨훨 날아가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벤 후퍼라고 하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체구가 남보다 훨씬 작은 데다가 제일 중요한 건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는 사생아입니다. 시골 마을이었는데 뭐 숟가락 하나까지 누구네 집에 있는지 다 아는 그런 시골 동네인데 이 동네에서 이런 형편이 따돌림을 당합니다. 멸시와 비웃음 속에서 어린 이 아이가 힘겨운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소년이 12살 됐을 때입니다. 이 시골 마을에 교회가 하나 있는데 젊은 목사님이 새로 부임했습니다. 들려오는 소문을 들으니까 이 목사님은 어떤 사람이든지 그대로 받아주고 차별하지 않는 게 특징이다. 그런 얘기가 들렸습니다. 벤 후퍼는요, 그때까지 교회라고 하는 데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사람 피해서 사는 아이인데 사람 보이는데 왜 가겠습니까? 그런데 소문을 듣고 교회에 가보고 싶다, 그런 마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어느 날 용기를 내어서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과 부딪히는 게 싫어서 일부러 조금 늦게 가서 축도를 할 때 슬쩍 미리 나왔습니다. 그리고 몇 주일을 다녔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그날따라 목사님 설교에 너무나 감동을 받아서 넋을 놓고 있다가 그만 미리 나오는 타이밍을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람들 속에 섞여서 교회를 빠져나오는데 사람들이 통로에 쭉 서서 목사님하고 인사를 하니까 어떻게 헤집고 나올 수가 없어서 그날은 어쩔 수 없이 목사님과 악수를 하게 된 겁니다. 후퍼를 보신 목사님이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누구 아들이더라? 주변이 갑자기 엄숙하고 조용해졌습니다. 왜 조용해졌는지 아시겠죠? 근데 목사님 분위기 모르시는지 살며시 이번에는 미소까지 띠면서 말씀하십니다. 그래, 나는 네가 누구 아들인지 알겠다. 네가 아버지를 닮았기 때문에 내가 쉽게 알 수 있지. 주변 사람들 표정이 완전히 굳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아랑곳하지도 않고 계속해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너는 하나님 아들이야. 네 모습 보면 알 수 있거든. 당황한 후퍼가 서둘러서 사람들 틈을 빠져나오는데 목사님이 다시 그의 등에 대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아들답게 훌륭하게 살아야 된다. 여러 해가 흘렀습니다. 이 소년 벤 후퍼는 미국 테네시주 주지사가 됐습니다. 아주 인기 있는 멋진 주지사였습니다. 다음 선거가 있었는데 또 당선됐어요. 훗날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날 그 젊은 목사님을 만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을 들었던 바로 그날이 테네시주의 주지사가 태어난 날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안에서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가심을 감사하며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연약한 저희 자신을 보고 낙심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오히려 그런 연약한 저희 안에서도 계속 역사하시고 있는 하나님으로 인해 힘을 얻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결단을 더욱 굳게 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매일의 삶을 통해 진실한 하나님 자녀로 결단하며 살아가게 하시는 그 이끄심에 감사드리오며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